지금 우리, 우리 호랑님이 또 새로운 스타일을 하려고 옷을 갈아입고 왔거든요. <laughs> 이번에는 어떤 버전이죠?
시크 버전.
시크 버전. 시크 할 때 머리 이렇게 바깥으로 뻗치면 안 되잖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 이제 머리를 다 말려놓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시크는 확실하게 좀 머리가 약간 펴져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음.
깨끗하게.
음.
딱 뭔가 자로 잰 듯한 느낌으로 머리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안으로 감기네요.
그쵸.
느껴지죠?
네. 얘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보세요. 이걸 할 때 나도 모르게 이거를 핀다고 생각하면서 안으로 넣는다고 느낌이 하다 보니까 진짜 넣고 있는 거야.
음.
그래서 이게 안으로는 감기는 듯한 느낌이지만 밑으로 가면 갈수록 일자로 펴야지.
음.
이렇게.
오!
그러니까 그게 느낌 차이가 확실히 다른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귀를 찝지 않게 조심해요. 그래서 고개를 제가 자꾸 이렇게 하는 게 <laughs> 귀를 찝는 경우가 가끔 있어서 화상 입을 수 있어요.
그럴 수 있겠다.
네. 그래서 고개 살짝 이렇게.
근데 제가 봤을 때 너무 뜸 오래 들이는 것 같아요.
그래요?
네.
뜸을 넣... 아, 그래서 이렇게 제가 들고 펴니까.
머리를 그리고 약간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피니까 여기는 네, 각도가 들리니까 머리가 차분하게 안 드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laughs> 각도가 들리죠? 음.
볼륨을 띄울 부분은 얘를 하나, 둘, 셋 해가지고 여기 안쪽에만 약간만 띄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음.
둘, 셋 해가지고 약간 둥글리듯이 이렇게 찝어주면 볼륨이 동그랗게 속 안에서 사니까 너무 여기가 플랫한 느낌이 사라져요.
꺾어가면서. 음.
예, 볼륨 매직을 한다는 느낌으로 해줘야 되는데 집에서 이게, 이게 혼자 할 때는 얼굴에 닿으면 안 되니까 이게 조심하면서 피다 보니까 더 약간 머리가 감기는 것도 있고 반곱슬인 분들이 머리가 좀 잘 말리는 것도 있어요. 실제로.
안쪽으로 음.
약간 넣는다는 느낌으로. 나도 모르게 이게 얼굴이 뜨거우니까 이게 자꾸 들면서 머리를 하게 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걸 조금 보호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확실히 좀 다르죠?
오! 네.
예.
근데 이거는 제가 많이 하고 다니지 않아요?
맞아요.
출근할 때? 이게 진짜 빨리 할 수 있거든요.
제일 쉬운 템이죠, 이게.
맞아요. 그래서 저는 출근하면 맨날 이 머리만 한답니다. 그리고 제일 만족감도 높아요, 저는.
이 머리가요? 이게 예쁘기도 해요.
그리고 걸어다닐 때 약간 찰랑찰랑 이렇게. <laughs> 이걸 정말 좋아해요.
아니, 벌써 분위기가 완전 많이 바뀌었는데요?
그쵸?
지금 약간 도시 분위기 나요. 도시적인 여자. 이때도 여기 있죠? 여기. 여기 볼륨을 또 까먹으면 안 돼요.
항상.
네, 항상 이 볼륨이 약간 이 정수리 기점으로 사선으로 둘러간다고 생각을 하고 볼륨을 조금 띄워줘야지 얼굴이 갸름해 보여요. 약간 발려있긴 하지만 얘를 덜어서 머리 끝쪽 위주로 제품을 싹 발라주세요.
너무 좋아요. 전 이 스타일 진짜 좋아해요.
좀 시크해진 것 같아요? <laughs>
어떤가요?
전 마음에 들어요.
전 너무 좋아요.
예전에는 막 이렇게 귀엽고 러블리한 머리만 했다면은 이제는 좀 시크하고 좀 세련된 느낌으로 연출해봐도 좋지 않을까 싶고.
맞아요.
언제 하면 좋을 것 같다고요?
불금.
불금?
응.
오케이.
밤에 이쁠 것 같아, 이 머리는. 그리고.
머리 너무 약간 낮에 보면은 샴푸 진짜 안 한 것처럼 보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My favorite regret. And all through the years, the joy and the tears, we shared as the greatest of friends. But she was destined to be.